어디 가야고요?
병원에 가려고.
아직 그래서 아주 너무 추워요. 밖에 나가니까.
갖다 줘.
7, 9, 4, 4, 6, 9.
지하 1층. 지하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6층, 6층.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가자.
올라갑니다.
2층. 누른 거 누르.
2층, 4층.
4층 어디예요? 4층 어디예요? 아, 근데 4층 어디예요? 아,
4층은 병원 입원실인데.
이번이가 뭐예요?
문이 열립니다.
아픈 애들이 방에 있는
올라갑니다.
아,
문이 닫힙니다. 3층.
예, 예. 저거 할지 몰라서 맞춰야 할 것 같아. 경쾌 날 수 있어서. 응, 알았어요.
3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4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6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1층 문이 닫힙니다. 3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근데 영상이 좀 피로가 빠져버렸잖아.
내려갑니다.
거의 있는 거지 거의.
문이 닫힙니다.
엄마 요즘에 안 먹였지.
지하 1층.
효과가 큰.
왜 눌러요?
키가 안 컸지만 몸무게가 커졌다.
응.
아니 이쪽은 하나도 안 컸는데 이쪽은 못 올리겠어.
1층입니다.
이거는.
문이 열립니다.
올리니까
내려갑니다.
올리면은 아프다고.
내려갔다 왔어요.
내 몸이 알고 있어. 근데 내가 올리면서 나한테
<laughs>